이번엔 감옥에서 피어난 사랑이다. 임시완의 예쁨에 반한 설경구의 구애.
멍도 이쁘게 된다.
힘들었지만 결국 설경구의 마음을 받아들인 임시완의 수줍은 고백은?
나 형 더 이상 속이면 안 될 것 같아요.
결국 불타오르는 감정을 확인한 후 서로를 챙겨주며 예쁜 사랑 이어간 두 사람. 연예대상 두 번째 후보 격정적인 감옥 멜로 감옥 커플에 이어서 이 가운데 그 누구보다 뜨거웠던 연예대상 영광의 커플은 바로 축하합니다. 불한당 감옥 커플. 두 분 사랑 forever 영원하시길 바라겠고요. 드디어 super ultra great 시상식 영예의 대상 후보부터 만나보시죠.
제가 주는 대본대로만 하면 돈 나옵니다.
처음엔 대출 사기로 어둠의 세계에 들어오더니
형, 이렇게 사는 거 안 지겨워요?
감옥까지 넘나들며 살인의 마약까지 손을 댄 간 큰 캐릭터 전문 배우 임시완이 두 번째 대상 후보. 과연 세 명의 후보 가운데 super ultra great 영예의 대상은? 축하합니다. 그냥 대상도 아니고 입대상 공동수상입니다.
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?
군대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고 있을 입대상 수상자들 충성! 그리고